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편히 앉으십시오. 오늘 설교의 제목은 나는 누구의 것인가? Whose I am? Whose you are? 당신은 누구의 것인가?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겠는가 하는 겁니다. 우선 내가 누구의 것인가를 알고 나면 그 다음에는 삶의 방식이 정해집니다. 그죠? 어느 가난한 소녀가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5학년짜리입니다. 그 이전에는 불교, 유교 다 집안이 해봤고 공자님, 부처님 다 찾아봤지만 되지가 않았습니다. 근데 이 초등학교 5학년짜리 소녀가 엄마가 말기 암이라 며칠 못 산다는 최후 통첩을 받았습니다. 가난한 집에. 마지막으로 엄마가 우리 교회 가보자. 우리 교회는 가보지 않았지 않느냐 해가지고 엄마와 함께 교회를 갔는데 그렇게 기뻤다고 합니다. 누군지 모르고 어떤 대상인지도 모르고 기도했을 때 옛날과 달리 이제 예수라는 존재, 우리가 붙들고 하소연할 수 있고 울을 수 있고 기도할 수 있는 그분이 계시다는 거, 그걸 뚜렷이 알았다는 게 어린 마음에 너무 좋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를 모시고 새벽 기도를 가는데 말기암의 엄마를 리아카에 싣고 그 조그만 소녀가 새벽 기도를 나갑니다. 교회에서 부흥회를 할 때는 그 엄마를 맨 앞에 누워놓고 혹시 부흥 목사님의 엄마가 눈에 띄어서 와서 안수기도를 해주면 엄마가 낫지 않을까. 그래서 눈에 띄라고 엄마를 맨 앞에 눕혀놓는 이런 효성스러운 막내딸이었습니다. 그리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근데 당장 죽는다는 어머니가 좋아지시고 좋아지시고 하셔서 4년을 더 사시고 중학교 2학년 때 돌아가셨습니다. 그 기간 동안 이 소녀의 마음에는 이런 마음이 든 거예요. 내가 나 된 것은, 이 모든 것은 하나님 은혜다. 하나님 은혜다. 당장 죽으리라는 엄마가 4년이나 더 사셨고, 근데 엄마가 얼마나 그립고 그리운지 꿈에도 나타나고 20살이 될 때까지 엄마가 무덤에서 나오는, 일어나 나오는 꿈을 꿀 정도로 엄마를 그리워하면서 사랑했습니다. 근데 조금 있다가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서 조금 있다 아버지도 돌아가셨습니다. 이제 고아가 되었습니다. 10대 소녀 고아가 되었습니다. 공부는 열심히 했지만 인전 학교 갈 차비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매일 굶먹고 도시락도 가져가지 못하고 먹을 게 없었습니다. 공부 시간에는 내일 어떻게 내가 학교로 올 수 있을까? 버스를 타지 않고는 올 수 없는 먼 거리라 그 생각밖에 없었습니다. 동네 사람들도 더 이상 버스비를 꿔줄 만한 여력이 없는 가난한 동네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러다가 부산의 어떤 방직 공장에 취직을 해서 실타래가 끊어지면 연결하는 그 큰 공장에 들어가서 학교를 관두고 다니게 되고, 너무 힘들어서 봉제 공장으로 옮겨서 재봉틀을 하다가 조금 기를 쓰고 돈을 모아서 조그만 초밥집을 차리고 할 줄도 모르는 칼질에 손도 베었습니다. 전 학교도 제대로 졸업도 못했죠. 부모도 없는 고아의 신세가 됐지만 돈은 모았습니다. 그러다 다시 하나님을 찾게 되고 기도하면서 자꾸 하나님을 믿을 때부터 그 자기 마음속에 그 이상하게 떠올랐던 영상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마이크를 붙잡고 자기에 와서 어떻게 그렇게 큰 일을 이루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훌륭한 분이 되셨어요? 하는 듯한 질문을 하면 나의 나 된 것은 다 하나님 은혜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는 것을 계속 자기가 그린 거예요. 이상하게 자기가 떠오르려고 하지 않아도 그 생각이 자꾸 나는 겁니다. 누군가가 와서 어떻게 그걸 이겨내고 이렇게 되셨어요 하면 나의 잘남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 은혜입니다. 이 젊은 마음에도 그 얘기가 계속 나는 겁니다. 그 생각이 계속 이미지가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29살 나이에 다시 시험을 보고 해서 동아대학교에 들어갑니다. 29살 나이. 사법고시에 뭐를 봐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는 사법고시 공부를 시작하는데 2학년 때 2차 붙고 4학년 때 2차 사법고시 붙고 결국은 사법고시를 최종 합격하게 됩니다. 한국에서 사법고시처럼 어려운 시험이 없어요. 사법고시 합격합니다. 29살에 시작한 대학생활 5년 만에, 중간에 1년 휴학했기 때문에 5년 만에 사법고시에 합격을 합니다. 그는 그래서 변호사 사무실을 차려가지고 많은 사람을 돕습니다. 국선 변호사로 700건이 넘게 거의 800건에 해당하는 억울한 사람을 위한, 가난한 사람을 위해서 법을 모르고 자기도 모르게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지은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계속 변호해주고 그랬습니다. 그는 그의 타이틀은 보면 빽빽이 6줄 7줄이 그냥 계속 연이어서 나오는데 다 보면 폭행당한 사람을 위한 무슨 회장, 무슨 가난한 여자 무슨 회장, 무슨 굶는 애들 무슨 회장, 고아를 위한 이걸로 가득 타이틀이 되어 있어요. 근데 그는 그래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내가 어떻게 그렇게 가난한 자리에서 사법고시까지 패스하고 이렇게 됐냐. 근데 그가 이번에 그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었습니다. 국회의원까지 나와서. 20대 애들이 그렇게 좋아하더라는 거예요. 20대 애들한테 이렇게 내가 살아왔다. 너희도 이렇게 살지 않겠냐 해가면서 하는데, 그래서 당선이 되었습니다. 이는 마음속에 뚜렷한 것이 있었기 때문이 그렇습니다. 뭐냐? 내가 누구의 것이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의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의 인생에 한 번도 여러분 자신이 여러분의 주인이 돼본 적은 없습니다. 자기가 주인인 것은 줄 착각할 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여러분의 주인이십니다. 여러분의 오너예요. 여러분의 소유자예요. 여러분을 만드신 그분이 하나님이시고, 우리 인생은 내 것 같지만 사실은 살아있는 7, 80년 동안 8, 90년 동안 매니징하라고 매니저로 맡겨두신 거일 뿐입니다. 여러분은 그거 주인께 돌려드리는 거예요. 내가 누구의 것이냐? 하나님의 것이다. 이것만 정확하게 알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나옵니다. 오늘 베드로 전서 1장을 읽었지만 베드로 전서 1장 전체에 이렇게 나옵니다. 우리는 누구의 것이냐? 그 이전에 베드로전서 1장에는 우리는 거룩하게 된 자라고 나와요. 성령님에 의해 우리가 거룩하게 되었다고 나옵니다. 성령님이 누구예요? 우주, 그 넓고 넓은 광대한 우주를 지으신 분이 성령님이에요. 그분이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몸의 세포 어느 하나만 띄어도 나와 똑같은 사람을 지금 만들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작은 세포 하나에 수십억 개 프로그램이 들어가서 몇 년이 지나서 사춘기가 되면 수염이 나라. 그 다음에 이 부분은 눈썹이 되어라. 이 부분은 팔꿈치가 되어라 하는 모든 것을 포함한 프로그램이 내 세포, 조그만 세포 하나 안에도 다 돼 있다는 거예요. 그걸 만드신 하나님이 성령님이신 거예요. 그 성령님이 우리를 거룩하다, 거룩하게 만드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누굽니까? 거룩한 자입니다. 그 다음에 성경에는 또 우리는 정결하게, 깨끗하게, 흠없게, 티 없이 된 자라고 오늘 베드로전서 1장은 말합니다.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정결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정결하게 된 자, 거룩하게 된 자, 우리의 아이덴티티입니다. 이 세상에 그리스도로 그의 피로 인해서 깨끗하게 된 우리는 이 세상 그 누구도 너는 죄인이라고 우리를 정죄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깨끗하다, 의롭다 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무도, 우주의 그 누구도 우리를 보고 더럽다 하지 못합니다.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고 그렇게 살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정결하며 거룩하며 고귀한 자입니다. 우리가 때로 저 우주선을 보고 우주를 보면 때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저 넓고 큰 우주에 비해서 우리는 너무 보잘것없는 존재 아닌가? 인생은 너무 가치 없는 거 아닌가? 생각해 보십시오. 보이저 1호, 2호가 1초에 딱 하는 그 1초에 보통 17km를 날아간다고 합니다. 그 속도로 날아간다고. 아직도 태양권을 벗어나서 별과 별 사이의 성간을 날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43, 4년째 날아가고 있어요. 1초에 10마일을 날아가는 그 속도로. 그러면서 날아가면서 목성, 토성, 천왕성 사진을 찍습니다. 얼마나 멀리 있는지 몰라요. 수십 년을 날아가면서. 그 중에는 보면 이 태양계 안에 있는 이 행성들을 보면 태양만 별이고 나머지 뭐 지구다 수성이다 화성 이거는 다 행성 아니에요? 자체적으로 빛을 내지 못하니까 태양이 땡기는 힘에 의해서 벗어나지 못하고 뺑뺑 도는 거예요. 얼마나 신비해요. 얼마나 커요. 그렇게 쭉 날아가다 보면 어떤 목성 같은 경우는 자기의 고리가 있어요. 반지가 그 목성 주위를 돌아. 얼마나 신비해요. 또 날아가다 보면 그 행성들은 지구처럼 달별이 있어요. 얼마나 신비해요. 그리고 어떤 거는 막 그냥 화산이 폭발하고 어떤 거는 얼음처럼 너무나 차갑고 깜깜한 우주 공간에 끝도 없이 날아가는 거예요. 그래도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돌려서 지구를 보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는 거예요. 지구를 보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는데 그 넓은 공간에 볼펜점으로 착 찍은 듯한 점 하나가 지구예요. 근데 블루, 이 청색의 구슬처럼 아름다운 게 사실 지구예요. 그런 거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 태양계 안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정말 점 하나예요. 이 넓은 곳에 점 하나예요. 근데 그 가운데서 우리는 25평에 사네, 33평에 사네, 그러면서 우리는 살고 있어요. 그러면 그걸 생각할 때 우리는 이 큰 우주에 비해서 우리는 너무 덧없고 너무 가치 없고 너무 너무 그냥 지나가 버리는 존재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너무나 우주가 크고 신비하기 때문에. 그러나 아니에요. 우리는 그 큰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이 목숨을 바친 귀한 존재라는 걸 아시죠. 이 지구와 같이 생명이 있고 인간이 있고 사랑이 있고 기쁨이 있고 그리움이 있는 그것은 아직 인간은 발견하지 못했어요. 어떤 별에서. 지금 지구만 있어요. 그런 인간 같은 존재, 우리는 그래서 이 우주에 하나밖에 없는 독특한 존재예요. 하나님이 이 대단한 것을, 어마어마한 것을 지으신 분이 목숨을 바쳐서 사랑하신 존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귀한 존재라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인생은 덧없는 거 아니에요. 인생은 가치가 없는 게 아니에요. 세상에서 열심히 살면서 25평, 33평 이게 가치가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너무나 크고 큰 하나님과 천국을 바라기에 그것이 작아 보일 뿐이지 우리 자신은 그리스도께서 목숨 바쳐 사랑하신 하나님의 아들의 가치가 있는 존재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 예수를 믿고 그 하나님께 감사할 때 여러분은 우주에서 가장 귀한 존재가 된다고 우리는 믿습니다. 베드로전서 1장이 오늘 그걸 얘기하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하나님께서는 베드로전서 1장 4절에 또 얘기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믿고 자기의 행동을 나는 그 하나님의 것이다. Whose I am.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이것을 믿고 공적을 쌓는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분깃을 만들어 놓았다고 해요. 분깃, 유업, 주실 유업, 상, 기업, 그리고 유산, 축복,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시려고 만들어 놓으셨다는 겁니다. 1장 4절에 나와 있어요. 이 하나님의 이 우주를 지으신 위대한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이 귀한 것들, 놀랄만한 축복의 상들을 하늘에 마련해 놓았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세상 것에 연연하지 말라는 거예요. 열심히 살아라, 열심히 사랑해라. 그렇지만 세상 욕심에 세상에서 잘 되고 세상에서 돈 많이 벌고 이것 꽉 쥐고 있으려고 하지 말고 나누고 베풀고 사랑하고 그러면서 하늘에 쌓여있는 하나님이 주실 분깃, 상, 유업, 기업, 축복, 은혜를 준비하라는 겁니다. 이런 어마어마한 축복, 우리가 상까지 있다는 거. 이거는요, 오늘 베드로전서 1장에 천사들도 몰랐던 것이었는데 천사들도 알고 싶어 했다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구약의 모든 예언자들, 구약의 모든 위인들, 구약 성경에 나오는 모든 그 조상들, 다윗이건 엘리야시건 모세건 아브라함이건 그들도 알고 싶었지만 몰랐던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심지어는 천사도 몰랐던 것입니다. 천사도 흠모하던 것이었는데 우리는 그것을 알게 되었고 누리게 되었고 믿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이게 기쁜 소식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는 이 기뻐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정말 그러면서 열심히 나누고 나누고 살아야 됩니다. 이 영국의 조단 아들라드 로저스라는 사람 요새 BBC에도 나오고 한국의 SBS에서도 방영했는데 뭐예요? 혼외자로 컸어요. 너무 외로워요. 인생이 너무 힘들어요. 앞날이 캄캄해요. 혼외자예요. 사생아예요. 엄마는 있는데 아빠가 누군지를 몰라요. 얼마나 그 아빠가 그리웠겠고 궁금했겠어요. 인생이 얼마나 힘들고 외롭게 느껴졌겠어요. 기대할 데도 없고.
근데 엄마가 죽기 전에 얘기한 거예요. 너희 아빠가 누구다 했는데 최고의 귀족 중에 한 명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는 가서 DNA 테스트를 해보자고, 내가 당신 아들이요, 우리 엄마가 그랬어 한 식으로 했는데 다 거절됐는데, 최근에 그분이 돌아가고 귀족 엄청난 부자가 돌아가시면서 이분이 DNA 테스트를 해가지고 친자식이라는 것이 증명이 돼버렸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그 돌아가신 분이 형제가 다 돌아가셨어요. 아무도 없어요. 자식도 한 명도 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 사람의 모든 재산과 모든 것을 다 물려받게 됐어요. 조단 로저스는요. 그래가지고 당장 다음 달에 집세를 어떻게 내야 되나, 월세를 어떻게 내야 되나, 이자를 어떻게 내야 되나 하던 동네 간병인이었던 이 사람이 인전 6천만 달러, 60 밀리언 달러가 되는 집을 그 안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아내와 자식들하고 연습을 한다는 거예요. 그 재산을 어떻게 굴리며 즐기며 누리며 살아야 될지. 왜 그럴까요? 그 안에 이 사람은 그 아버지의 것이라는 DNA가 똑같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는 누구의 DNA를 가졌습니까? 하나님의 DNA를 가졌어요. 예수님의 DNA를 가졌어요. 우주의 창조자의 DNA를 가져서 성경은 분명히 얘기합니다. 예수를 믿는 자는 상속자라. 천지에서 우리는 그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에게 상급이 있다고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오늘 얘기합니다. 공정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예수를 믿는 사람을 공정하게 심판하는 건 뭐예요? 예수를 믿었으니 자식으로 삼는다는 공정함이에요. 근데 우리의 그 행적에 따라서 갚아주신다는 거예요. 상을 마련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사랑을 나누고 베풀고 아낌없이 나누어주고 하면 그것이 비록 우주의 크기에 비하면 아주 조그만 거지만 겨자씨처럼 되어서 천국 가서는 어마어마하게 큰 분깃과 상을 받는다는 겁니다. 겨자씨가 크듯이. 너는 우주에 비하면 너무나 조그맣다. 우주의 신비에 비하면 너무나 너는 무능하다. 절대 하나님께서 그러시지 아니하시고 그 우주를 지으신 하나님이 너를 귀하게 여긴다. 네 안에 우주가 있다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상을 주시는 거예요. 상을 마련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베드로전서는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그 하나님을 공정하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으니 이 세상에서 정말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경외하는 마음으로 피어를 가지고 하루하루를 거룩하게 살고 열심히 열심히 사랑하며 사랑하며 나누며 베풀며 살라고. 그것을 하나님은 반드시 돌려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그 선행과 여러분의 공적이 하나님 보시기에 겨자씨처럼 되어가지고 큰 상으로, 축복으로, 은혜로 돌아올 줄 믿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어떤 축복을 약속받으셨습니까? 어마어마한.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거룩하며 사랑하며 나누며 살아야겠습니다. 아멘.